단체 하마스가 지하 터널을 이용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는 계획이 점점 가시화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Beim letzten Mal, als der Lärm wieder da war, habe ich es mit dem Handy aufgezeichnet.
가자지구와 맞닿은 이스라엘 국경지대 프리간. 발 바로 아래에서 울려오는 소리에 주민들은 잠시도 마음을 놓지 못합니다.
Mittlerweile ist bekannt, dass die Hamas neue Tunnel gräbt. Jetzt wissen wir, sie sind wie. Beim letzten Mal, als der Lärm wieder da war, habe ich es mit dem Handy aufgezeichnet. Mittlerweile ist bekannt, dass die Hamas neue Tunnel gräbt. Jetzt wissen wir, sie sind wenige Meter unter uns.
공사 도중 터널이 붕괴되면서 하마스 대원들이 숨지고 있지만 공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Die Tunnel stehen im Zentrum der Hamas-Strategie. Wo die Kämpfer auftauchen könnten, ist kaum beleuchtet.
지하 터널을 이용한 급습은 하마스 공격 전략의 핵심입니다.
Bilder einer Beerdigungszeremonie der Hamas in Gaza.
대원들에게 무기와 탄약을 공급하는 주요 통로가 바로 이 터널입니다.
In den letzten 2 Wochen sind mindestens 10. Unsere Helden arbeiten an neuen Tunneln, Tag für Tag. Außerdem testen sie Raketen. Alles ist in Vorbereitung für den nächsten Krieg.
이스라엘이 개발 중인 터널 감지 장치는 완성까지 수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Außerdem testen sie Raketen. Alles ist in Vorbereitung für den nächsten Krieg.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정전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Wir sind unterwegs mit dem Israel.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이 2016년 2월 15일 아침 9시 30분에 KBS 뉴스에서 월드 뉴스에서 하마스 땅굴에 대한 영상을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서 금방 여러분 앞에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에 보면 우리 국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을 가지고도 이스라엘 국민들이 스마트폰을 갖고도 땅 속에서 하마스가 땅굴 굴착하는 소리를 여러분 영상에서 또 여러분이 들었습니다. 자, 우리 남굴사는 일반 국민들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보다도 더 완벽한 시스템으로 여러분들이 이것이 방송 전용 선인 오디오 선이고 이 앞에가 강력한 성능이 좀 핀 마이크입니다. 또 뭐 이마트에도 가보면 일반 우리가 또 이 핀 마이크를 우리가 또 사용해서 또 기존에 여기 동파이프 속에 넣어서 우리가 또 수중 녹음기를 녹음할 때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일제 소니 이런 녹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경기도 남양주 수석동에서 우리가 이번에 녹취할 때에 상당한 그런 기기를 개발했지 않습니까? 일명 제트모타. 우리가 거기서 다 사용했던 이 모타들입니다. 제트모타를 이용을 해서 물을 빼고 성능 좋은 핀 마이크, 방송 전용선을 이용해서 우리가 녹취를 해서 거기서 상당한 소리들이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를 통해서 장장 9개월 동안 우리가 공개를 했지 않습니까? 뭐 강력한 뭐 콤프레서 소리, 참 뭐 누가 어린애도 들어도 이 콤프레서 소리, 그리고 북한 여성의 말씨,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여러분 들어보면 이게 북한 여성의 아나운서의 그런 목소리구나. 누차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띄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우리 남굴사가 북괴군의 땅굴 그 밑에서 작업하고 또 그와 관련된 그러한 사내 방송 어투로 얘들이 이념적 그러한 방송을 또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소리와 굴착 소리와 이러한 관련한 소리를 9개월 동안 생생하게 남양주 수석동에서 저희들이 자체 개발한 제트모터를 이용해서 특수 핀 마이크를 넣고 방송 전용 오디오선을 넣고 이러한 일제 이 녹음기, 그리고 우리 이마트에 보면은 또 이런 파는 그 핀 마이크, 또 이번에는 우리가 여의도 쪽에서 산 특수 핀 마이크로 우리가 9개월 동안 엄청난 차감기 소리, 드릴 소리, 또 경차 지나가는 크랙슨 빵빵 소리, 그리고 큰 디젤 엔진이 들어가는 소리, 그리고 콤프레서 소리의 그 요란한 소리, 북한 여성의 말씨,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우리 수석동 현장에서 직선거리로 한 4km 이상의 서울 면목동에 예전에 채석장했던, 서울시가 개발했던 채석장했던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그 강력한 청암 지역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남굴사가 소리 녹취를 우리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개발한 장비들이고, 금방 영상에서 본 것처럼 이스라엘 국민들은 우리가 일반 국민들이 초등학생들까지 다 갖고 다니는 이 스마트폰으로 땅 밑에서 요란한 소리를 녹취해가지고 이스라엘 군에게 이 제보를 하면 이스라엘 군이 땅굴 징후를 찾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는 모습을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봤습니다. 그리고 2014년에 팔레스타인 하마스라는 테러 집단이 이제 땅굴을 통해서 먼저 튀어나오는 것을 이스라엘 군이 먼저 발견하고 50일 동안 땅굴 전쟁을 했어요. 지금 이스라엘 군과 대한민국의 군의 차이가 뭐겠습니까? 이 남굴사의 완벽한 이러한 음향 장비를 우리가 개발해서 정말로 누구든지 그 귀를 대면 이 정확한 소리를 듣고 북한 여성의 그런 말씨 소리, 여러분 2014년에 양주 땅굴 현장에서 북한 여성의 그 말씨 소리를 종편에서 우리가 공개했지 않습니까? 그래도 국방부는 구전선 4km, DMZ 4km 이상은 땅굴이 없다.
물, 공기, 버럭 처리 문제를 못하기 때문에 북한은 땅굴 팔 기술 능력이 없다. 이 삼박자론을 위장기술했던 1983년 5월 7일 날 강원도 양구에 위장기술을 해가지고 제4땅굴을 찾는데 공문을 해서 정부사령부에서 대령까지 달고 1995년에 예편했던 신중철이 2001년도에 중국으로 도망가가지고 저 추측으로는 북한으로 좀 들어갔다고 봅니다. 이 신중철이가 4km 이상 장거리 땅굴을 못 판다. 물 문제, 공기 문제, 버럭 처리를 못한다. 이 삼박자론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국방부 합참의 중요한 합참의장, 국방부 장관, 지금까지 모든 이 수뇌부를 장악한 이 삼박자론을 지금 이 시점에서 강력하게 폐기를 하고 이스라엘 군처럼 하마스의 땅굴을 찾기 위해서 대한민국 이 국방부 합참도 북괴군의 땅굴을 찾기 위해서 남굴사가 22m 출구용 45도 각도의 출구용 땅굴을 찾았던 양주 땅굴과 또 2015년 5월 25일 50mm 시추 캐싱 통해서 9개월 동안 소리 녹취를 공개하고 있는 남양주 수석동에 즉각 들어와서 절개 작업을 분명히 해줘야 됩니다. 절개 작업해서 땅굴의 진위를 찾아내야만이 이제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남굴사가 2014년, 2015년 양주 강사동, 2015년 남양주 수석동의 이 모든 땅굴 물정을 이슬람군처럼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기 위해서 국방부와 합참이 적극적으로 앞장서 주시고 현장 절개 작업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탄원하면서 청와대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 김관진 안보실장, 한민국 국방장관의 잘못된 보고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남굴사가 9개월 동안 올려놨고 또한 2014년에 지하 22m 45도 출구형 땅굴 영상이 다 있습니다. 이걸 보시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1974년 10월 26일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께서 김일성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기 위한 민간군 TF를 선언했던 그 애국적 활동을, 애국적 결심을 2016년 2월 중에 꼭 결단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탄원을 드립니다. 금방 그 이스라엘 그 국민들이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그 소리 녹취한 것을 이스라엘군에게 제보한 그 월드 뉴스를 봤습니다. 그러면 남양주 수석동에서 우리 어린아이 귀에도 이 소리는 껌프락스 소리구나. 이 소리를 당시 7월 달에 강력한 호소를 했던 그 영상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여러분도 그 유튜브를 통해서 생생히 들었을 겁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콤프레서가 돌아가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땅굴은 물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지하 밑에 있는 북괴군들도 물을 처리하기 위해서 뭔가 기계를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돌아가는 소리를 들어보면 뭔가 기계 소리인데 뭔가 이게 콤프레서 같은 이런 소리가 아닌가 한번 다시 한번 유심히 한 15분 한번 들어보세요. 자, 애국시민 여러분, 뭔가 지금 기계 소리가 들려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뭐 이게 보세요. 좀 노골적으로 기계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자, 지금이 2015년 7월 21일 한 7시 40분 가까이 되는데, 자, 여기가 지금 이제 우리가 소니 제품의 이게 녹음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녹음을 들어가고 일반 시민들이 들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 작은 앰프, 스피커를 저희들이 연결을 해서 지금 동시 여러분 앞에 지금 들려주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이번에 이제 이게 큰 개가를 올릴 수 있었던 것은 테크노마트에서 산 핀 마이크보다는 여의도 쪽에서 저희들이 정말로 어렵게 구입한 이것이 상당한 소리가 좀 테크노마트보다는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보고 계시지만 이게 그 지하 18m의 물 5cm 속에 고여있는 물을 빼올리는 기존 이거 갖고 했을 때는 거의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 이창호 목사가 4m, 그러니까 4cm PVC의 그 두루박을 만들어서 물을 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남굴사에서 무소음, 무진동, 이게 그 배터리, 또 배터리가 끝나면 전기로 우리가 물을 뽑아내는 특수 수중 모타를 개발을 해가지고 물을 밑바닥까지 다 빼고 난 후에 이 성능 좋은 핀 마이크 들어갔을 때 지금 그 1땅굴 라인과 2땅굴 라인 사이에 저희들이 18m 층암 속에 이게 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계 소리가 돌아가는 소리, 지금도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지금 들려요. 한번 들어보세요. 탕탕탕 하면서 뭐 돌리잖아요.
자, 이게 기계 돌아가는 소리인데 이것이 국방부가 지금까지 남굴사가 말하는 땅굴의 진실을 외면하고 지하 그 5cm 공간 속에 나오는 바람 소리라고 지금까지 국방부는 소위 지들이 마음에 맞는 전문가들 동원해서 이거 지하에서 부는 바람 소리다. 여러분이 작은 5cm 간격 속에서 어떻게 바람 소리가 되겠습니까? 이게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지금도 들리는데 다시 한번 들어주시고 남침 땅굴은 진실입니다. 그래서 이 남침 땅굴 진실을 규명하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김정은에 의해서 적화 통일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한국교계여 남굴사에서 헌신하는 이 목사들의 진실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청와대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 이게 기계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김관진 한민구의 민간 탐사들이 땅굴 없다는 허위 보고 받지 마시고 이 유튜브에 올라가는 기계 돌아가는 소리 청와대에서 다시 한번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대통령님 15분만 한번 귀 기울여 주십시오. 남침 땅굴은 진실입니다. 끝까지 남굴사 진실에 기도해 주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남굴사 화이팅! 하나님 만세! 자, 여러분 금방 이 영상은 2015년 7월 21일 오후 7시 40분경에 남양주 수석동에서 일어난 꼼프락세 소리, 남굴사 대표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들과 또 박근혜 대통령에게 호소했던 영상을 또 다시 한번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확한 소리가 이렇게 녹취가 되어서 9개월 이상 또 이렇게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또 우리 양주는 또 북한 여성의 말씨를 녹취하고 또 전기 뿌락기를 갖고 7개월 동안 지하 22m의 45도 출구형 땅굴을 우리가 찾아서 녹광공법으로 언론에 공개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 국민과 이스라엘 국민, 또 대한민국의 국방부와 또 이스라엘의 국방부의 차이점을 우리 한번 정립을 한번 해보십시다. 오늘 KBS 아침 9시 30분에 월드 뉴스 하마스 땅굴에 대한 그 영상 뉴스를 다시 한번 보면서 이렇게 우리 남굴사가 녹취에 대해서 최첨단의 장비를 갖고 정확한 소리를 녹취를 하고 북한 여성의 말씨를 이렇게 녹취를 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해도 국방부는 남굴사가 조작했다. 이거는 지하 발음 소리다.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이 북한 여성의 이 말씨 녹취를 남굴사가 조작했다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습니까? 그걸 한번 듣고 KBS 월드 뉴스를 다시 한번 하마스 땅굴 뉴스를 듣고 이제 마지막 판단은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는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북한 여성의
잘 안 보여요. 제가 지금 잘 안 보여요. 예, 제가 좀 안 보여요. 자, 안기호님, 정신이 너무 바빠서 딴 거만 기대했더니 지금 이게 세요. 좀 잘 안 보네요. 힘없이 있어도 되고요. 아름다운 마음 도넛 세트 교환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차를 버려요. 저도 연락주시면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KBS 지금 촬영입니다. 여러분들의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누고 싶은 얘기, 듣고 싶은 노래, 준비하고 싶은 곡 단문 50원, 장문 100원에 문자 샵 1000, 홈페이지 영상 톡은 무료예요.
잘 안 보여요.
예, 제가 좀 안 보여요. 안기호님, 정신이 너무 바빠서 다른 것만 기대했더니 지금 이게 세요. 좀 잘 안 보네요. 힘없이 있어도 되고요. 아름다운 마음 도넛 세트 교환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차를 버려요. 저도 연락 주시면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KBS 지금 촬영입니다. 여러분들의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누고 싶은 얘기, 듣고 싶은 노래, 준비하고 싶은 곡 단문 50원, 장문 100원에 문자 샵
앞에 거는 원본입니다. 2015년 6월 2일 오후 7시 6분경 앞에 1분 42초는 원본이고 뒤에는 이 원본을 노이즈음을, 음향 전문가에게 노이즈음을 제거한 바로 편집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북한 여성의 아나운서 목소리, 저희들이 봤을 때 사내 방송의 어투로 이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그 누가 들어봐도 이 목소리는 북한 여성의 말씨란 사실을 듣는 순간에 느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그러한 땅굴 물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KBS 월드 뉴스 아침 9시 30분에 하마스 땅굴과 관련돼 있는 이 영상을 보시고 남굴사의 땅굴 진실에 다시 한번 대한민국 이제 5천만 국민들이 관심 가져주지 아니하면 대한민국은 제2의 베트남처럼 땅굴 전쟁에 의해서 무너질 수 있는 1975년 4월 30일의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가 지하 터널을 이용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는 계획이 점점 가시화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Beim letzten Mal, als der Lärm wieder da war, habe ich es mit dem Handy aufgezeichnet.
가자지구와 맞닿은 이스라엘 국경지대 프리간. 발 바로 아래에서 울려오는 소리에 주민들은 잠시도 마음을 놓지 못합니다.
Mittlerweile ist bekannt, dass die Hamas neue Tunnel gräbt. Jetzt wissen wir, sie sind wie. Beim letzten Mal, als der Lärm wieder da war, habe ich es mit dem Handy aufgezeichnet. Mittlerweile ist bekannt, dass die Hamas neue Tunnel gräbt. Jetzt wissen wir, sie sind wenige Meter unter uns.
공사 도중 터널이 붕괴되면서 하마스 대원들이 숨지고 있지만 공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Die Tunnel stehen im Zentrum der Hamas-Strategie. Wo die Kämpfer auftauchen könnten, ist kaum erklärt.
지하 터널을 이용한 급습은 하마스 공격 전략의 핵심입니다.
Bilder einer Beerdigungszeremonie der Hamas in Gaza.
대원들에게 무기와 탄약을 공급하는 주요 통로가 바로 이 터널입니다.
In den letzten 2 Wochen sind mindestens 10. Unsere Helden arbeiten an neuen Tunneln, Tag für Tag. Außerdem testen sie Raketen. Alles ist in Vorbereitung für den nächsten Krieg. Arbeiten an neuen Tunneln, Tag für Tag.
이스라엘이 개발 중인 터널 감지 장치는 완성까지 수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Außerdem testen sie Raketen. Alles ist in Vorbereitung für den nächsten Krieg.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정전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Wir sind für die Rätsel von Israel.